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한 문장을 완벽하게 뽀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도 하나 있습니다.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시고 해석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보시고 난 뒤 어, 저 제가 하는 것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먼저 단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Accord, 일치하다, 부합하다. 그냥 고유명사라서 다른 색깔로 칠해봤습니다. Korean National Oil Corporation, 한국 석유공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Gasoline, 휘발유고요. Pump, 펌프로 퍼올리다. 주유소에 가면은 밑에 기름을 퍼올려서 주유를 하잖아요. 확장적으로 주유소라는 의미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rough, 대략, 거의, 거칠게. 이 단어를 숙지한 상태에서 문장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문장입니다. According, 일치하는 것, 뭔가 일치하고 있어요. 자, 갔더니 to, to는 방향이죠. 어, 가서 the oil price website, 어, 석유 가격 웹사이트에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OPNET, 처음 들어보는 단어네요. 첫 글자 대문자, 고유명사를 어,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쭉 나열해놨지만 석유 가격 웹사이트와 오피넷이 같은 것입니다. 동격입니다. 석, 석유 가격 웹사이트 오피넷, 오피넷이라는 석유 가격 웹사이트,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일치하는 거. 그래서 일치할 대상이 뭡니까? 일치할 대상은 석유 가격 웹사이트 오피넷이고, 자, 이 대상에 일치한다는 것, 일치해 보면 말을 좀 응용해서 according to 하면 뭐뭇에 따르면, 뭐뭇에 의하면, 이 대상에 따르면, 이 세상에 의하면, 오피넷에 따르면, 오피넷에 의하면. 여기서 콤마 찍고 아, 이제 주어로 시작하는 새로운 문장이, 새로운 주절의 문장이 나올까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고 run 동사가 나왔습니다. 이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아, 아직 새로운 문장, 주절의 주된 내용을 시작할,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오피넷에 대해서 아직 뭔가 할 말이 남아있구나. 오피넷을 한 번 더 부연하는 그런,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피넷은 웹사이트잖아요. 웹사이트니까 운영되고 있잖아요. 과거분사입니다. Run. 오피넷이 운영되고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보니 by가 있습니다. By 뒤에는 아, 이 운영하는 주체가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오피넷은 운영되고 있고, 자, 운영 주체는 Korean National Oil Corporation, 한국석유공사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덩어리가 끝이 났습니다. 한 덩어리 끝. 자, 이 덩어리의 내용은 뭔가요? 자, 그 내용은 요거죠. 한국석유공사가 운영하는 석유 가격 웹사이트 오피넷에 따르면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주절 내용이 아니에요. 오피넷의 내용을 따르겠다는 그런 배경을 미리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콤마 뒤에 이제는 뭔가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이런 새로운 완벽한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하면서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The average price, 평균 가격, 뭐 하죠? 그 영어는 항상 이런 식입니다. 앞에 툭 던져놓고 뒤에서 물고 늘어지면서 그 내용을 부연하고 또 물고 늘어지면서 뒤에서 또 부연하고 또 물고 늘어지면서 뒤에서 부연하고 이런 식으로 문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평균 가격 모호합니다. of 뒤에 그 모호함을 명확하게 밝힙니다. 가솔린 평균 가격입니다. 가솔린, 휘발유죠. 휘발유 평균 가격이고, 자, 가솔린은 뒤에 sold, 가솔린이 팔 수 있나요? 못 팔죠. 가솔린은 팔리는 거죠. 자, sold가 sell의 팔다는 sell의 과거 분사. 그러니까 가솔린에 물려 있는 거예요. 자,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로서 가솔린에 물려 있는, 가솔린을 보충 설명해 주는 그런 어구예요. 팔리는데 at, at은 뭔가 점이에요. 장소가 나오면 지점이고 시간이 나오면 시점이고 물리적인 것이든 추상적인 것이든 at은 점으로 만들어요. 이 팔리는 것이 점에 있습니다. 점인데 뒤에 보니까 local pumps. 자, local 하면은 뭘 떠올리나요? 지방, 뭐 지역 이런 걸 떠올리는데요. local은 단순히 지역으로만 알면, 아시면 안 되고요. local은 상대적인 차원에서 봐야 돼요. local은 상대적인 차원에서 봐야 돼요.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local은 현지 국가를 의미해요. 지구 내부에 있는 어떤 한 국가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한 나라 차원에서 봤을 때, 국가의 차원에서 봤을 때는 그 국가 내의 한 지방, 현지 지방을 의미하고요. 어떤 사람 몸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람 몸 중에서 국소적인 한 부위, 신체의 한 부위를 뜻하게 돼요. 자, 여기서는 local pumps, 전 세계적인 차원으로 보아서 한 국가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현지 국가. 그러니까 여기 우리나라 Korea National, 한국, 한국 석유공사, 그러니까 현지 국가, 한국 국내를 의미하는 거예요. 국내 주유소들에서 팔린 것. 이러한 상황이 일요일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평균 가격, 이 평균 가격은 휘발유 가격이고 이 휘발유는 팔렸는데 그 팔린 지점은 국내 주유소들이고 이렇게 팔린 그 시점, 날짜는 일요일입니다. 자, 한 덩어리가 또 끝났습니다. 이 부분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나요? 자, 일요일 국내 주유소에서 판매된 휘발유의 평균 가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밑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Was 드디어 나왔네요. <laughs> 동사 참 반갑네요. 동사가 나오면 반가워요. 아, 이제 뭔가 가닥이 잡혀가는 느낌? 실체가 드러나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Was. 그러니까 앞에 그 부분이 주어였잖아요. 이 평균 가격이 roughly 거의 이천육십구 원이며 per liter, 리터당 그랬다는 거죠. 대략 리터당 이천육십구 원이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문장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이 부분은 자, according이 끌고 가는 부사구입니다. 부사 역할을 해요. according이 끌고 가는 부사 역할을 하는 부사구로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average price. 자, 이 부분은 average price가 끌고 가는, 자, 쭉 끌고 가는 구인데요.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구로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동사. 자, 그 가격이 이천육십구 원이었다. 문법적인 용어로 뭐 보어라고 하죠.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문법적으로는 이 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어는 앞에 던져놓고 계속 뒤에서 물고 물리면서 앞에 것을 수식하는 형태로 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과는 어순이 완전히 정반대예요. 익숙한 우리나라 말에 맞춰 독해를 하려다 보면 가다가 계속 뒤로 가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럴 것이 아니라 좀 부자연스럽더라도 영어식 어순에 맞춰서 자꾸 의미를, 말을 풀어나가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 말로는 어색하지만 영어식 어순에 맞춰서 이렇게 의미를 풀어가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앞에서 쭉 읽어나가면서 의미를 파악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 독해 속도도 빨라지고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요거 다시 한번 볼까요? 뭐 일치하고 따를 건데 그 따를 대상은 어, 석유 가격 웹사이트 오피넷이야. 근데 그 오피넷은 운영되고 있는데 운영하는 주체는 어, 한국석유공사야. 이런 상황에서 평균 가격, 이 평균 가격은 가솔린 평균 가격이네. 이것이 팔리고 있네. 팔리는 지점은 보니까 국내 주유소들이네. 일요일날 팔렸구나. 이렇게 팔린 게 거의 이천육십구 원이었네. 아, 가격이 이천육백구십 원이었구나. 리터당 그렇단 말이지. 음, 알았어. 자, 이런 식으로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연습을 해나가는 것이죠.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문제 하나 있었잖아요. 런에 대한 거. 아까 run은 오피넷에 물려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오피넷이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한번 주격 관계대명사로 받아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피넷을 받는 주격 관계대명사. 오피넷이 사물이잖아요. 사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로 받고요. 그 다음에 오피넷은 운영되는 거죠. 수동태죠. 오피넷 보니까 단수네요. 단수니까 is로 받고 운영되고 있으니까 과거분사 run을 쓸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에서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이 부분은 생략할 수 있죠. 생략을 하고 자, run만 바로 붙여준 거죠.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Which is run. 자, 여기까지 전체 문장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음, 댓글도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